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마모 손상진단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마멸 이래가지고 abrasion 해가지고 마멸로 되어 있는 것은 이제 크러셔에, 크러셔에 돌멩이들을 이렇게 부술 때, 잘게 부술 때 그때도 하나의 마멸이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냈고요. 예, 에, 마스터 커브가 있는데 이쪽 이제 마모율이고 그 다음에 상대편의 경도가 높아질수록 당연히 마모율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부드러운 물질과 네, 단단한 물질, 당연히 부드러운 물질이 그만큼 마모율이 높아지니까 마모를 줄이기 위해서는 경도를, 경도를 높이는 게 좋다는 거죠. 예, 그런 개념을 나타냈는데, 그래서 마멸 마모에 의한 상단 하단 거동이다 이렇게 해서 마스터 커브가 하나 있고요. 이거 수력 마멸이다. Hydro abrasion 해가지고 여기 이제 탈황설비에 가스 desulfurization plant의 임펠라 로타인데, 이거 G는 이제 주조란 뜻이고 X는 고합금 가격 다루지 마세요. 딘 규격에 대한 그 기호죠. 그래서 오는 탄소량 영 점 영오, 이거 크롬이 이십팔 퍼센트, 니켈이 오 퍼센트니까 이거는 이제 duplex네요. Duplex 강이고요. 모리 구리가 좀 들어가 있고요. 이 수명이 지금 만 팔천팔백육십 시간으로 되어 있네요. 네, 수명이 끝났는데요. 아주 심각하게 이렇게 심하게 이제 수력 마멸이 났는데, 보통 일 년이 팔천육십 시간이잖아요. 요거는 이 점 일오, 약 이 점 일오 년 정도 사용된, 예, 예, 수력 마멸된 상태. sulfurization이니까 탈황설비니까 아마 석고 슬러리 같은 이런 아주 고형물질이 좀 있는 걸로, 그냥 물만 있을 때는 이렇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고형물질 같은 게 있을 때 이렇게 마멸이 되더라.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멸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Preventing abrasion 할 때는 결국 avoid hard abrasive 해가지고 강한 마멸 환경을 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임계 공칭 압력이라 해서 크랙 시작 압력을 피할 것. 음, 너무 심하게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임팩트 충격 에너지를 줄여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optimized microstructure, 미세 조직을 조직의 최적화로 깊은 마멸 침투를 피해야 된다. 필요하면 또 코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코팅층이 단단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예, 마멸을 방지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조직 최적화는 결국 마르텐사이트가 아, 당연히 제일 경도가 높으니까 마르텐사이트 쓰는데, 써야 되는데, 대신에 이제 피로 반복에 대해서는 피로에 대해서는 경도가 너무 높으면 또 잘 깨지잖아요. 그래서 예, 경도가 중요할 거냐, 이제 피로가 중요한 거냐, 그 환경에 따라서 경도를 조정하면서, 피로가 중요하면 경도를 좀 낮춰야 되겠죠. 예, 최적 경도값, 내피로 최적 경도값이 보통 에이치알씨로, 에이치알씨는 사십오. 이게 내피로 최적 경도값이니까 피로 파괴, 반복력 받을 때는 요걸 해야 되고요. 지금, 음, 마모가 중요할 때는 이 올려야죠. 경도 올려서 마르텐사이트.
쪽으로 사용하고, 또는 뜨임 martensite, 좀 더 뜨임마, 그 다음에 좀 더 낮춰서 troostite, 이건 커트 재료, 콘크리트 커트라든가 crusher 쪽 troostite. 그 다음에 sorbite는 이제 일단 구조형강, 고장 구조형강 이런 식으로 경도를 낮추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높아가면 이제 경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경도가 경도가 높아지고 경도가 올라가는 거니까 마모, 마모가 좋아지는 거고요. 마모, 요거는 이제 피로, 피로를 위해서 내려야 되고요. 조직을요. 피로를 할 거냐, 마모를 할 거냐. 여기서 마모니까 martensite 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을 써야지만이 예, 마멸을 예방할 수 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